아니, 반복 쓰는 게 아니라 방어, 방어.
팔 목 안 주고.
어? 모가지를 안 주는 거야. 근데 봐봐, 이렇게 걸려서 봐봐. 많이 들어온 쪽 있잖아. 그러면 봐봐, 너희들은 목을 이렇게 주고 하잖아. 근데 봐봐, 이 팔이 많이 들어온 쪽을 봐봐. 내가 많이 먹어줘야 돼. 들어와봐. 들어오면 봐봐, 이쪽 팔 있지? 이쪽 팔을 내가 최대한 많이 먹어줘야 돼. 이렇게. 봐봐. 그래야 어때? 내가 목이 봐봐. 이쪽에다 붙이지. 그리고 봐봐, 팔이 봐봐. 바닥에 있을 때는 봐봐, 해봐. 바닥에 있을 때 봐봐. 턱을 봐봐. 턱을 내가 봐봐. 당겨놓고 봐봐. 턱을 이렇게 주면 안 돼. 당겨야 돼. 이렇게. 그럼 봐봐. 이 어깨 쪽이랑 봐봐. 내가 끌어잡았잖아. 그럼 봐봐. 공간이 있어 없어? 그럼 내가 이거 틀 수가 있어. 그러면 봐봐. 이쪽도 마찬가지야. 내가 주면 안 돼. 이렇게 팔을. 주더라도 어때? 바닥에 짚어놓고 어때? 봐봐. 등은 어떻게 돼야겠어? 그치. 등은 펴져 있을 때 말리면 돌아가. 그러니까 봐봐. 간단해. 쓰려면 어때? 해봐. 바닥에 봐봐. 어때? 봐봐. 상대랑 일자를 만든 거 해봐. 집어주면서. 아, 올라왔어. 올라왔을 때 어떻게 하겠어? 이 허벅지를 못 오게 밀어주고 봐봐. 이 팔을 많이 먹어주고 해봐. 아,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밀어주고. 아, 그리고 상대가 가까워졌어. 좀 빠졌어요. 봐봐. 봐봐. 목이 지금 놀지. 이건 롤링 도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빠져나오는 거야. 근데 봐봐. 강윤이가 해봐. <clears throat> 턱이 지금 안 당겨지면 봐봐요. 어디 많이 먹으라 했어? 어?
들어오는
그치. 아, 이 팔 많이 먹어야 돼. 이 팔, 이 팔. 그치. 이 팔을 많이 먹고 해봐. 해봐. 자, 못 먹었지? 이거 봐봐. 아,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말렸지? 어. 하자마자 턱 말렸잖아. 이렇게. 봐봐. 턱이 이렇게 말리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가슴 당겨야 돼. 턱 당겨. 이쪽 당기고, 팔 당기고. 턱 당기고 봐봐. 그치? 아, 하면 그치. 얘로 끌려고 가도 바닥 짚고 어때? 그렇지. 이쪽으로 이렇게 펴줘. 그리고 이쪽 네가 당긴 쪽으로 봐봐. 공간을 만들어서 살짝 어때? 틀어놔. 그리고 내가 이렇게 올라오면 어때?
골반 밀어줘.
도망가지 말고, 어, 그렇지. 이렇게 밀어줘야 돼. 그렇지. 어, 좀. 그리고 올라가면 그때 밀어줘. 그리고 요 팔 많이 잡은 쪽 봐봐. 잡은 쪽으로 해서 어때? 그렇지. 이렇게 해서 바닥으로 이렇게 해서 그렇지. 회전해서 이렇게 빠지는 거야. 알았지?
네.
여러 가지 있는데 배치기도 있고 목이 봐봐. 돌아갈 때 저거 안 되면 해봐. 해봤어. 해봐. 들어와봐. 다리 들어와봐. 다리 들어와봐. 들어왔어. 해봐. 들어와. 다리 들어와봐. 아니, 무릎 꿇고 들어와. 들어와. 던져봐. 던져. 뭐 어때? 이런 식으로 봐봐. 넘어가는 것도 있어. 대신 뭐가 안 죽었어? 목이 안 죽고 봐봐. 목이 그대로 가고 어때? 내가 상체가 그대로 이렇게 봐봐. 그대로 넘어갔잖아. 이렇게. 등이 말려 있으면 어때? 그치. 이렇게 말려 있으면 이렇게 안 돼. 구르기가 돼. 알았지? 목이 그니까 항상 이렇게 봐봐. 턱을 당겨놓고 봐봐. 내 요거를 봐봐. 그립을 잡아줘야 돼. 그립을 못 잡더라도 봐봐. 어떤 위치가 해봐. 두 개 다 이렇게 들어봐. 이렇게 잡아서 어때? 어때? 그치? 어. 요런 자세 봐봐. 등이 봐봐. 일자로 말려있어야 돼. 그리고 봐봐. 해봐. 해볼래? 어때? 어. 어. 그치. 이렇게 뻗어줘야 돼. 어때? 어. 이런 식으로.
가장 중요한 게 이거야. 기립이 어때? 펴져 있어 힘을 쓰는 거야. 그리고 내가 들어온 손을 많이 말하지 않고 어때? 나도 지지대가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바닥으로 갔을 때 어때? 끌려가더라도 어때? 빨리 어때? 집어줘야 돼 이렇게. 막 일자로 만들어주고. 많이 잡아주면 어때? 백 돌아가도 얘가 걸려있기 때문에 못 돌아가. 알았지? 올라갈 때는 어때? 올라가서 어때? 얘는 잡고 얘는 밀어주고. 그리고 목이 어때? 당겼으면 어때? 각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쪽 잡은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붙여놓고. 그리고 어때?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았지? 한 번씩 그거 해봐.